자, 여기 fx가요, x는 a에서 극값을 갖는데요. 우리 극값을 갖는 건 어떻게 합니까? 미분하시겠죠? 미분하면 3x 제곱 마 3이니까 3으로 묶으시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얘가 0 되는 부분이 x는 마이너스 1과 1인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네요. 그쵸? a는 0보다 작대요. 자, 그래서 a 값 찾았습니다. 마이너스 1인 거야. 자, 그러면 이 B점의 좌표 찾을 수 있겠습니까? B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으시면 여기가 2가 나온다는 거 아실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렇게 하고서 나는 이 영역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 fx에 의해서 원의 내부가 세 영역으로 나눈대요. 하나, 이 함수, 이렇게 생긴 함수, 3차 함수 fx에 의해서 원의 내부가 어떻게 요 fx에 의해서 하나, 둘, 셋 지금 이렇게 나누고 있는 상태라고요. 자, 이렇게 나눠져 있을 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라는 거잖아. 그쵸? 자, 그러면 선생님 봐봐요. 얘를 어떻게 할까 봤더니 선생님이 요 OB를 한번 연결해 봤어요. 이렇게 연결해 봤어. 이렇게 OB를 연결해 봤더니 얘가 지름인가 하고 봤더니 얘가 지름인지 아닌지는 아직은 몰라요. 그쵸? 지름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걸 연결하고서 봤더니 얘가 직각이 보입니다. 이게 직각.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원주각이네. 원주각. 돼요? 원주각이 직각이면 얘가 뭐야? 지름이잖아요. 지름. 아, 얘가 OB가 지름이었네. OB의 길이가. 됐어요? 그럼 나는 얘 0,0하고 요거의 거리니까 루트에 이거 제곱 1 더하기 이거 제곱 하면 4 해서 루트 5가 OB의 길이라고요. 그럼 반지름 찾을 수 있죠. 반지름. 2분의 루트 5인 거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는 해결되겠다. 이게 반이잖아. 반원이잖아. 반원. 이해돼요? 자, 그래서 요 넓이는 파이 r 제곱, 파이 r 반지름 이거예요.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4분의 5, 4분의 5. 반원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하시면 요 넓이가 나오는 거고. 이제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요 빨간색 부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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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부분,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거 하시면 되잖아. 됐죠? 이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빨간색 부분은 선생님은 이쪽으로 갖고 올게요. 인테그랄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 자, 위에 있는 함수가 fx야, fx. 자, fx가 얼마야? 지금 x세제곱 마이너스 3x. 이거고요, 그쵸? 얘는 뭡니까? OB. OB는 직선, 직선 OB. 이거. 야, 이거 찾아보자고요. 자, 지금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 이 직선. 여기가 5고요. 이 점 B가 얼마입니까? 좌표가. 마이너스 1,2잖아요. 그쵸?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얘는 y는 ax 거고요. 이 기울기 찾을 수 있어요? X가 1 증가할 때 2 감소. 마이너스 2네. Y는 마이너스 2x네요. 됐어요? 자, 그러니까, 요 3차 함수 fx에서 빼기 밑에 있는 함수가 마이너스 2x.
dx 하면 빨간색 부분의 넓이 나올 수 있겠죠? 그쵸? 마이너스 1서부터 0까지 해서 위에 있는 함수에서 밑에 있는 함수를 빼주시면 되는 거잖아. 됐습니까? 자, 이거 정적분은 선생님이 계산하진 않겠어요. 자, 이거를 계산을 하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4분의 1이 나와요, 이건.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요거랑 요거랑 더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8분의 5파이, 반원의 넓이죠. 8분의 5파이 더하기 4분의 1. 이건 빨간색 부분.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이 얘가 되는 거예요.